22절. 예수께서 젖을 먹고 있는 아기들을 보시더니 이 젖 먹는 아기들과 같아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제자들이 묻기를 “그렇다면 우리가 갓난아이처럼 되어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까?" 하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둘을 하나로 만들 때 안을 바깥과 같게 하고 바깥을 안과 같이 하고 위를 아래와 같게 하고 남성과 여성을 하나로 만들어서 남자가 남자가 아니고 여자가 여자가 아닌 것을 만들 때 눈이 있을 자리에 눈을, 손이 있을 자리에 손을, 발이 있을 자리에 발을, 닮은 것이 있을 자리에 닮은 것을 만들 때 그대들은 천국에 들어가리라 라고 하셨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고 대가 없는 가르침을 주신다는 것을 짐작하면서도 여전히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들은 온갖 사유로서 머리를 굴려 예수님의 뜻을 왜곡한다. 그렇게 궁리해낸 자기 생각 중에서 가장 나은 것을 골라서 해석을 붙여 세상에 내놓는다면 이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이다. 진리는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체득하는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세상과 사회적 진실을 보아야 한다는 것과 내 몸속에 영생하는 아버지를 찾는 가르침이다. 이 중 사회적 진실을 보아야 한다는 내용은 각자 자신의 사고에 따라 어느 한쪽 부분을 조명한다고 해도 무방하다. 그러나 실제 죽음을 맛보지 않게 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내용에 이르러서는 그 해석을 함부로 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이러한 현학적 가르침들은 지식적으로는 풀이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냥 남겨두어도 무방하며 굳이 억지로 해석을 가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본다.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알기는 어려우므로 그 분야를 잘 아는 사람에게 맡겨두면 되는 것으로 여겨진다. 물론 나도 다른 지식적인 측면에서는 그분들의 도움을 받는다. 이 장에서는 수련에 관한 중요한 내용이 많이 나온다. 풀이해보자.
앞서 5그루 나무의 비유로서 몸속의 오행 에너지들을 거두어서 한 곳에 집약시켜 물을 만들고 그 물을 뜨겁게 달구어서 겨자씨만한 최초 씨알을 만든다고 하였다. 이 씨알이 커지는 과정이 선도에서 이르는 단의 숙성인데 그 네 단의 숙성은 9단계의 변화를 일으킨다고 되어 있다. 이 때문에 불교에서는 이러한 겨자씨의 성장을 사리가 익어가는 것으로 표현하며 그 숙성 정도에 따라 사리의 색상이 달라진다. 성철 스님의 사리를 검색해보면 그 사리가 몇 가지 색깔을 띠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신 내 몸속에서 하얗게 익어서 거둘 때가 되었다에서의 이른바 백석은 흰색의 완전한 구체로 숙성된 네 번째 단인 옥의 환단이며 성령의 빛으로 인치심을 받아 영생의 불을 얻은 단은 다섯 번째 금의 환단이 된다. 이것의 기독교식 표현인 하얀 돌을 이루는 과정에서 호흡은 어떠한 형태일까? 부처님의 호흡법 아나파나사티에서 아나는 흡식, 파나는 출식, 사티는 집중이라 하였는데 결국은 호흡과 집중이 중요하다는 것이다. 이러한 호흡도 내외의 구분이 있다. 초보의 호흡은 외식, 풍식이요. 겨자씨 이상의 도를 가진 자의 호흡은 내식이며 진식이 된다. 성단 이전까지의 호흡을 요한복음에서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는 바람이라고 표현하였다. 요한복음의 이 구절을 참조하면 된다. 그리고 겨자씨 이후에 더 내밀한 호흡 상태를 표현한 가르침이 바로 젖먹는 아이이다. 젖먹는 아기가 천국에 간다는 것이 아니고 젖먹는 아기 같은 호흡을 이루어야만 천국이 가깝다고 하시는 것이다. 나는 어렸을 때 부모가 농촌에서 농사일로 바쁘거나 시장에서 물건을 사서 이고 오느라 젖을 제때 못 먹은 배고픈 아기들이 젖을 무는 광경을 여러 번 보았다. 그 아기들은 젖과 숨이 하나인 것처럼 꿀꺽꿀꺽 빨아들이는데 요새 말로 폭풍 흡입이다.
종리 진인은 진인의 호흡은 발 뒤꿈치로 쉰다고 하였다. 내단이 생기면 전신에 경락이 열리기 때문에 코로 들어오는 바람은 적어지고 단에서 빨아들이는 강한 흡입력에 의해서 백회와 전신의 기공을 통해 외부에 있는 천기가 저절로 빨려 들어온다. 이렇게 마치 블랙홀처럼 모든 것을 빨아들여서 몸속의 한 점, 내단으로 귀결되는데 바로 수기의 결집력이다. 이렇게 처음에는 단에 집중하는 내가 있고 집중받는 대상인 단이 아랫배 속에 있으나 차츰 혼연일체가 되면서 상하가 하나로 합쳐지고 바깥과 내 몸속의 구분이 없어지므로 내 몸과 바깥이 모두 입자로 여겨져서 허공과 같이 되며 오직 단 하나만이 유일하게 존재감을 나타내게 되니 이것이 바로 위와 아래가 하나 되고 안과 밖이 하나 됩니다. 또 내 몸은 육체의 에너지이니 음이요, 나의 영혼의 바탕인 성령은 양이니 몸 에너지인 하얀 돌이 단전에 마련되어 있어서 밭이 있는 것이고 깊은 유일삼매 중에서 한 가닥 각성마저 끊어져서 마음이 사라진 무극을 이루면 홀연히 성령의 빛이 출현하니 그 빛이 새벽에 떨어지는 긴 꼬리의 유성처럼 하얀 돌을 찾아 내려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로 돌을 점화시킨다. 이것이 남자와 여자가 내 몸속에서 하나됨이다. 사랑이 충만하신 예수님께서는 함부로 밝히지 않는 비밀을 이렇듯 직접적이고도 간단한 언어로 가르치신다. 여기에는 조금도 더하고 덜함이 없다. 물론 이러한 과정들에는 여러 내밀한 단계들이 있지만 중요한 절목들을 다 누설하고 계신 것이다. 그 다음 단계를 설명해보자. 남자가 남자가 아니고 여자가 여자가 아니니라는 구절은 무엇인가? 어렵지 않다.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설명해 오신 내 몸 안에 살아있는 아버지가 생겨나는 과정이다. 눈이 있을 자리에 눈이, 손이 있을 자리에 손이, 발이 있을 자리에 발이 생겨나며 기타 닮은 것이 있을 자리에 닮은 것이 생겨나는 것이니 이것이 나를 닮은 내 어린 시절과 같은 모습의 아기가 내 몸속에 생겨나는 것이다.
이러한 뱃속의 아기를 불교에서는 불자, 즉 아기 부처라 하며 선도에서는 도태라 하여 진리의 몸이라 하고, 예수님은 위와 같이 구체적으로 표현하시고 있다. 이것이 내 몸속에서 천기를 빨아들여서 성장하게 되면 머리 위에 천문을 열고 우주 어디든 갈 수 있으니 그가 있는 곳이 진정한 천국이다. 이러한 연고로 남자의 몸속에 생긴 것을 남자라 할 것인가? 여자의 몸속에 생긴 것을 여자라 할 것인가? 이러한 경지에 이르면 진정한 천국을 얻게 되는 것이니 예수님을 믿고 가르침을 실천하는 자 복이 있을 것이다. 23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1000명 중에서 1명을, 10,000명 중에서 2명을 선택할 것이다. 그들은 하나로 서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다. 비인부전이다. 이 때문에 조사들도 법기가 될 만한 제자를 택하여서 법을 물려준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법 등이 28대 보리달마에게까지 이어진 기록이 전등록이다. 예수님께서도 핵심 제자 될 사람을 직접 선택하셨다. 이렇게 선택받은 자 가운데에서 나와 아버지와 영이 하나됨을 이룬 자가 나와서 홀로 서게 되리라. 24절 제자들이 예수께 당신이 계신 곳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이는 우리가 그곳을 찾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귀 있는 자는 누구든 들어라. 빛의 사람 안에는 빛이 있나니 그 사람은 온 세상을 비추느니라. 만일 빛이 비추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어둠이니라 라고 하셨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떠날 것을 이따금 언급하셨다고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다. 제자들이 당신이 계신 곳으로 자신들이 찾아가겠다고 말한다. 하나 된 사람이 빛인 까닭은 그 안에 머무는 영혼이 곧 빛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하나됨을 이룬 사람은 세상 어디에서도 빛을 내고 있다. 제자들에게 너희도 원래 빛의 존재이니 타인 빛나는 것을 찾지 말고 스스로 빛나라고, 스스로 빛나지 않으면 그 자신이 바로 어둠이 된다고 말씀하신다. 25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대 형제를 그대 영혼처럼 사랑하고 그대 눈동자처럼 보호하라라고 하셨다. 요한복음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어머님께서 형제들과 함께 찾아왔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누가 내 형제냐? 라고 반문하셨다. 예수님의 형제라는 표현은 육신의 형제가 아니고 하나됨을 이루고자 공부하는 도반을 이르는 말이다. 예수님에게는 종교의 개념도 이상적인 국가관도 중요치 않다. 오직 살아서 죽음을 맛보지 않는 영생하는 하나됨을 가르치는 것만이 중요하다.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일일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너희도 이같이 서로 사랑하여라 라고 하셨다. 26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대는 형제 눈에 있는 티끌은 보면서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는도다. 그대 눈에 있는 들보를 빼고 나면 그때 눈이 밝아져서 형제 눈에 있는 티끌을 빼낼 수 있으리라. 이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내용이다. 그러나 또 흔히 저지르는 실수이기도 하다. 유가에서는 자신에게 엄격하지 않은 사람은 자신의 허물을 고치지 못한다라고 하지만 대부분은 자신에게는 관대하게 남에게는 엄격하게 잣대를 들이댄다. 이 때문에 이 세상에는 허물을 고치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성철 스님 당시에는 불가에서 점과 돈에 관한 토론이 성행하였고 요즘에는 소승과 대승에 대한 말들이 많다. 그러나 점점이 닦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돈이 일어나서 깨닫게 되는 것이지 밑거름 없는 결실이 어디 있겠는가? 소승 또한 자신이 먼저 닦아서 증득한 후에야 남을 올바로 가르칠 수 있는 것이지 소승보다 대승이 더 낫다든가 하는 주장은 무가치하다.
예수님께서는 자신 눈에 대들보를 먼저 제거한 후에야 남의 결점을 지적할 수 있고 바로 잡아줄 수 있다고 말씀하신다.